리얼리티 방송 제작 현장에서는 한 멤버의 친화력과 다정함이 현장 분위기를 편안하고 끈끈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수 박서진의 동생 효정 씨가 살림남 촬영 중 다른 촬영팀 차량에 잘못하게 된 이야기는 금세 많은 이들의 웃음과 감탄을 자아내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느 촬영일, 실수로 효정 씨는 새로운 촬영 장소로 이동 중이던 다른 촬영팀 차량에 올라탔습니다. 걱정하거나 서둘러 상황을 설명하기보다 그녀는 곧바로 어울리며 새 팀과 즐겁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팀원들은 그녀가 원래 팀 소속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십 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고 그 사이 친근한 대화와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한 촬영팀 멤버는 효정 씨는 정말 친근하고 다가가기 쉬웠습니다. 그녀는 일과 가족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아무도 의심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챘을 때는 이미 모두가 그녀를 팀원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일이었지만 그녀의 진심과 열린 마음 덕분에 모두가 더욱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스타의 동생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쌓을 줄 아는 다정한 동료로서 효정 씨의 친화적인 성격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